언제 1등 해보냐? 응? 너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그냥 맞아. <laughs> 어? 별로 마음에 안 들게 생겼어. 어? 됐어. 이거 뭐야? 잠깐만. 이거 저거 있는 거잖아. 이렇게 가면 되지롱. 또 하시겠지? 너무 고이지 않았나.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운동하는 걸로. 다음 주 3일도 휴무예요. 좋겠네. 진짜. 모든 근데 지금 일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막 잘 돌아가지가 않아. 응? 회사든 자영업자분들이든 뭐 가게 하시는 분들이든 뭐든 지금 뭔가 조금씩 하나씩 다 문제가 있어. 응? 가게 하면 또 가게 나름대로 또 손이 많아서 문제지. 어? 뭔가 월세 내야 되고 자리값 내야 되는데 손님이 있어야지 말이지. 응? 코로나가 문제가 많아. 아! 아우, 큰일 날 뻔했다. 그게 통제가 됐으면야. 어? 아!
벌금? 사람들 할 사람들 다 하더라고. 느꼈어. 끝날 때까지 뭐다? 끝난 것이 제발. 아, 죽을 뻔했네. 아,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. 아우호호. 아하. 좋아. 고맙습니다. 이거네. 응? 시작이 좋아. 내 거야, 임마. Thank you. Good luck. <laughs> Good luck. 봤어. 아우, 안 돼. 야, 조금 간당간당하다. 얼마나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우리 팀 너무 잘해. 야, 저 가운데 먹을 거 많다, 야. 아! 이 자식, 내 건데. 야, 1점 차로 줬어. 1점. <laughs> 이게 두 개가 붙어있으면 좀 할만해. 어? 두 개가 붙어있으면 그래도 좀 할만하거든. 여기는 떨어지고.
아, 잡아볼까? 이따 한번 잡아볼게. 뭐 지금 잡아도 어차피 소용없잖아. 저쪽 잡아볼까 한번? <laughs> 아주 깜짝 놀랬겠지? 응? 아주 아, 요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야, 근데 내가 떨어지면 어떡하냐 이거? Win? 오케이 오케이. 보여줘야겠네. 응? 보여줘야겠어. 응, 잘 가고. 오, 아, 이렇게. 아오, 방금 죽었는데? 오케이 오케이. 이 자식도 이제 고인물 같아. 이렇게. 아, 잘 가고. 아하, 잘 가고. 아, 이런 식으로 잡아라. 아, 이렇게. <laughs> 아, 요렇게. 이렇게. 아하, 이런 식으로. 아하. 응, 잡지 마. 응, 잡지 마. 정신 못 차리겠지. 아, 좋아. 이 자식 끝까지 잡으라. 한번 해? 한번 해? 한번 해? 해봐? 해봐? 이 자식이. 해봐? 해? 덤벼. <laughs> 덤벼, 이 자식아. 응. 잘 가. <laughs> 야, 이거 잡는 거 재밌다. 어? 어?